어? 야, 바뀌었어. 바뀌었어.
정말 바뀌었대.
종아, 선물 발견했어?
응.
그 뚜껑 여는 거야, 그냥.
아, 엄마가, 어? 그래?
나나. 이게 한 명밖에 없네. 응. 두 명이네, 난.
우와, 종호야.
에노사 프라임, 카이온 프라임.
우와, 산타 할아버지가 왔다 가셨나봐.
종아, 산타 할아버지.
이것도 내 건데.
네!
네. 선생. 아, 어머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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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야, 뭐, 뭐.
할머니 편지. 아, 아, 그게. 어?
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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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핑크퐁이다, 핑크퐁.
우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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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 맨날 나올 때마다 또 보는데.
진짜?
우와, 핑크퐁 버스다.
우와.
우와.
우와. 종호 좋아? 종호야, 좋아? 종호야, 종호 좋아?
여기로 들어와서 여기 놔두고 갔어?
자, 봐봐.
진짜다.
맞지? 종아, 종호지?
나는. 응.
산타 할아버지 오셨지?
응.
아빠가 여기 몰래 찍었어.
봐봐.
봐봐, 그치?
종호야.
산타 할아버지 여기서 보고 있었어.
미안해. 어, 엄마는 침대 올라온 거지, 그거. 좋아.
방에서 지금 선물 놓고 잘, 애들이 잘 자고 있나 보고 나가시는 거야.
선물이 또 있다?
뭐?
청주 할아버지 할머니가 또 선물 주셨어.
어디?
우리 한번 보러 갈까? 가자, 손잡아.
거실로 가봐.
종호도 가자.
성, 저기 또 그리고 엄, 할, 응?
할머니랑 엄마 아빠도 준비한 게 있어.
엄마 아빠가 또 준비한 게 있어.
괜찮?
텐트 안에 있지.
여보, 이건 봤어?
에이, 또 있다. 어? 두 개, 두 개씩 있네. 어? 버튼을 눌러봐. 정말 이거 놓고.
우와.
우와! 에. 뚜두!
어.
오!
응. 어구, 어구디, 어구디, 하나 더 있었니?
종호야, 이게 뭔지 뭔가 보자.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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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김종호 내 발, 내 발 밟고 나왔어? 내 발, 좋아.
종아야, 좋아?
미안해. 좋아. 응. 미안해.
종호야, 뿌이.
응?
뿌이.
아빠, 내 거야?
어.
찍었어?
어.
종호 거.